그렇지. 아, 뭐야, 저기 안 맞아?
뭐야. 뭐야. 얘네 내 티살 겁나 잘 쏴.
야, 근데 살벌해.
아, 안돼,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우와.
안돼, 맞았어, 내가 맞았어.
아, 소리 뿌리는 거 봐.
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니야.
와, 저게 안 맞네?
어, 됐다.
아이고.
오!
어, 어.
바닥에 떨어져서 부시려고 했었는데 맞아버렸는데.
나 손 존나 떨린다. 어, 라인이야, 라인.
야, 이거 뭐야?
라인이야, 라인.
라인 보겠다.
라인이다, 라인.
이거 좀 아니지.
라인이다, 라인. 어. 어. 전사의 인사다. 정신.
뭐야.
뭐야 저건.
맞아. 전사의 인사.
던지냐? 야.
아니.
엥?
예. 서로 돌진 쓰네.
표정이 실화야?
오, 예.
표정이 실화야? 저 그냥 두드려 맞아도 답 없어 저거.
너 일로 와.
너 이러.
에, 방금 삑.
방금 한 대 안 맞은 것 같았는데?
삑인가? 삑 실화야?
이겼다, 이겼다.
안 돼.
와.
아, 화용광사 너무 못 맞췄다.
이번 뭐냐?
와!
어우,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에? 내가 연습 세 번째 이겨서 나오는 거 아니야? 맞지?
야, 무슨 말 할래, 이거? <laughs> 시끄러. 어, 할까, 무슨 구?
야, 조까.
<laughs>
너무하네.
그대로 해라.
어, 이겼다! 이걸, 아, 이거 점프 안 맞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점프 먼저 맞춘 놈이 이기는 건데, 이거.
근데 왜 주먹 안 때려?
내가 떨어질 때 주먹 때려.
아, 위풍참?
아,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거.
그냥 잡기 전에 명치 그냥 주먹으로 그냥 내 패 그냥.
그냥 떨어지기 직전에 주먹 쳐.
어. 서로 정신 같은 플레이.
미안해.
다
야, 진짜 무승부하다, 이거 지금.
답답해, 내가.
<laughs> 개답답해.
아, 빨리, 야, 빨리 싸워. 뭐해?
아, 그냥 문질러. 아니, 서로 점프만
답답해.
아, 지졌다. 태정이 졌다.
뛰어.
아니다, 아니다. 할만해, 할만해.
아, 트레가 졌다. 트레가 졌다.
이 새끼 나 근데 봉건이 싸웠고 계속 점프는 뛰네. <laughs> 새끼들.
지금 나 따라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점프팩으로 타겟팅을 해야 된다니까?
다 도주용이야.
아, 봉건이 싸웠고 계속 뛰어.
거의 정신 같은 싸움이.
태정아, jump pack에 질 있다고, 태정아.
아우 씨발 그냥
알고 있어, 알고 있어.
25딜 있어 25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아, 뭐야!
야, 이거
오, 가요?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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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위험한데?
여기 졌다. 이용자식 졌다.
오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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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대.
어, 제발!
어!
아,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우와. 빅매치, 빅매치.
야, 다 이겨놓은 걸 졌네.
아, 에바 이거.
짱 위도우야. 짱 위도우다.
태정아.
어?
조좀 말고 이거 에임 모드로 할래?
그딴 거 없어.
그딴 거 없대.
뭐, 너 위도 할 줄 알아?
아니, 몰라.
그러면서 뭐.
야,
야, 방금 봤텐데.
빨리 해. 오! 지성이 하나 맞췄다.
이 새끼 스프레이충이야. <laughs>
아, 지성이 스프레이층이야. 존나 스프레이층 건데.
안 나오네.
태정이 새끼 저기서 뭐해?
야, 서로 위치가 답답하다. <laughs>
아우 답답해 씨.
아, 관전자가 이 느낌이었구나. 아이고, 미안해지네, 내가.
뭐야.
와, 덥다.
발전됐어. 와. 야,
실화야?
태정아, 머리야.
한 대만 맞췄다.
태정아, 머리야.
그런 거 없다.
그냥 위도우 76인데 얘는? 뭐야? 뭐해?
와. 이거 진짜 진짜.
실화야?
<laughs> 병신들, 병신들.
위로
야, 시메트라야.
야, 에바야.
어이, 씨. 야, 이거는.
<laughs> 아니 그냥 광선전에
이거 어떡하냐. 야,
시메트라는 노포탑, 노포탑.
광선전.
야, 포탑 없이 해.
포탑 없이.
무사 없지?
포탑 없이 1대1.
포탑 없이 해야지, 당연히.
저 새끼 포탑 하나 지었는데 태정이 새끼 기지에다가.
야, 태재 포탑 하나 지었는데.
나, 내 기지 쪽 가지 마. 하나 지웠어, 이미.
야, 포탑 있으면 진짜 내 인생 개 터진 거야, 진짜.
이거 솔직히 이거 선빵 친 새끼가 이기는 거 아니야 그냥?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야, 여기 들어가면 있냐, 없냐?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하나밖에 안 깔았어. 하나밖에 안 깔았어, 지금.
없어, 없어.
하나에 깔렸으면 졌지, 임마.
아니야,
스프레이
하나 베이스에
하나.
좀 그만 뿌려.
깔려있다고. 아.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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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 베이스 가지 마.
집에?
집에. 내 집에.
오, 졌다
야,
졌다.
용자심.
태정이 있다.
이거 몰라.
태정이, 태정이, 태정이.
어, 뭐야, 이거 왜 내가 졌지?
응?
니가 져, 원래.
니 공 하나 맞고 시작했어.
늦게 쳤어.
방금 내가 공 맞았냐?
응.
아니야, 공 맞은 게
공 하나 맞았어.
야, 토르비욘이다.
아니라, 공 맞은 게 아니라.
야, 노포탑, 노포탑.
먼저 꽂혔어, 먼저 꽂혔어.
아, 먼저 꽂혔어?
그래, 저 방금 이키 날렸어.
이것도 노포탑이야.
노포탑이야?
응, 이거
근데 무슨 총으로 할지야.
그거 하는 거 없기. 왼쪽 누르게.
망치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왼쪽으로 해, 왼쪽. 왼쪽 마우스.
왼쪽에 왼쪽.
오로지 에임.
서로 콩 써있네.
아, 장전을 많이 해, 얘는.
원래 그래. 원래 못하는 사람들은 장전을 많이 해.
어.
나 장전 많이 하는데?
맞았다!
나 장난 많이.
<laughs>
나도 장전 뒤지게 많이 하는데.
못 땄어, 얘는.
야, 자심이,
한 발만 다.
그냥
에임이 솔저 에임인데?
야, 방어구 사용 가능하다, 야. 야, 방어구 사용 가능해.
뭐야, 나 대가리 꽂혔어.
오!
대가리 꽂혔어, 대가리 꽂혔어.
솔직히 방어구를 안 써.
아니, 나 대가리 꽂혔어.
야, 근데 3대3이야, 아직도.
파스?
아.
바스티온이네.
아, 진짜 빅매치다. 3탄까지 오냐, 진짜.
와.
야,
승호 너도 거의
야,
시저 없이 가자, 시저 없이.
그랬다며.
시즈 없어, 시즈 없어.
알았어.
맞은 시리가 맞은데.
아니야, 진짜 피하는 게 낫지 않아?
얘,
와, 얘네 봐, 씨발.
니들 뭐하냐?
서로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아니야. 태정이 날아.
여기 어디?
태정이 날아.
아, 태정이 봤어?
나 알아. 나.
어.
봤어.
용자식 멍청한 놈.
아, 그거 말 치면 안 되지.
드디어 만났. 이거 실화야?
오, 에이 좋아. 오, 자심이.
실화야?
와, 지성이 뭐야?
지성 게임 좋았다.
에이, 왜 이렇게 좋아?
야, 태정이 실화야?
지성이 에이 왜 이렇게 좋아?
선빵 쳐놓고 지는데?
아니, 지성이 에임 존나 좋아.
게임 좋았다.
야,
왠지 나
빅매치다.
개진다,
빅매치.
와, 야, 이거 빅매치다, 이거.
개진다.
이거 장기전 예상합니다.
<laughs>
이거 리얼.
세기의 대전이다.
리얼.
서로 못 맞춰갖고 이제
<laughs>
질풍참도 못 맞추는 거 아니야, 얘네?
설마.
<laughs> 이 새끼 봐라.
예, 귀요미 땄네 그래도.
땄어 옛날에.
태정이도 기염 있어.
나도 있다고?
태정이도 기염 있어.
아, 진짜?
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어, 찾다.
아,
바로 익혔네.
와, 익히는 것 봐.
와, 바로 이겨.
<laughs>
어, 잠깐만.
오!
실화야?
오, 태정이 커버 깔끔해.
오,
와,
어, 여기다.
뭐야, 이거 뭐해? 뭐해, 뭐해?
와,
오, 태정이.
야, 맞추기다.
뭐해? 뭐해, 지성 정신 차려, 뭐해?
야,
진짜 정신 차려.
로드호그 낫또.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 니한테 걸었다고.
좆됐다, 좆됐다.
아, 이거 가능성 있다.
<laughs>
이거 가능성 있다. 그나마.
아, 좆됐다, 좆됐다. 야, 3판 2선 어때? 3판 2선. 이걸로 3판 2선 하는 거야.
야, 진짜 신의 경기다. 여러 가지 의미로.
오, 어, 이거.
와, 와, 뭐야, 왜 나 내려갔는데 왜?
뭐해, 뭐해, 뭐야, 뭐해, 뭐해, 정신 차려.
야, 그러면 이겼잖아, 태정아, 뭐해?
아, 그랬어?
아!
몰랐지?
와.
멍청하네, 세일 진짜.
좀 심각해, 너.
뭐야?
오!
뭐야.
야.
와, 태정, 좀 그렇다.
아니, 나 로드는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몰라.
500원 이득, 500원 이득.
아, 대장이 500원 괜히 걸었어. 아이씨.
아, 졌어, 졌어.
<laughs>
졌어, 졌어.
잘했어, 잘했어.
어, 명사수, 명사수.
난.
많은 성원 감사합니다.
<laughs>
어.